오늘은 회사에서 오늘 우리 아빠 가짜 아트박스 가짜 달걀로 놀래켜주기. 좀 기다릴게요. 너무 재밌겠잖아. 왜 안 오지? 올 때가 됐는데. 음, 불이 꺼졌어. 왜 안 오지? 잠깐 멈춰놓을게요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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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이거 봐봐.
음, 음, 음.
이 달걀 있거든?
뭐야?
<laughs> 어때?
뭐야?
<laughs> 달걀이야, 이거. 달걀이야, 달걀. 어때, 만져봐.
달걀 같은데?
그치?
가짜네?
<laughs> 어, 아트박스 산 거야.
응, 산 거야?
몰카 성공!